제거 보고 할 거면 전사바람님은 파마
저 새끼는 좀 아까부터 까불고 있네. 너는 그냥 내가 지금 오라 해도 쫄아가지고 못 오잖아. 사팔빵 쫄아가지고.
한다고요 아저씨.
너 삭발할 거야? 야, 너 매드무비 뭐야?
아, 나 돌았냐? 뒤졌고.
얘는 빠마 해가지고 빠마가 안 돼요. 어, 그 뽀글이 컨텐츠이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얘는 안 돼.
쫄보새끼.
팬님 별풍선 열 성태씨 저도 참여할게요.
여보세요. 당신 가능하세요?
매드무비 한 번만 봐주시면 안되나요?
일곱 시, 여덟 시까지는 가요.
아홉 시까지 오셔도 돼요. 나랑해!
오빠가 아윤이에게 한마디. 발들어.
발 들어! <laughs> 어, 힘들지? 아이, 아이, 어!
<laughs>
아, 뭐야, 씨. 아, 지금 기분 좋아하는 지금.
아, 선물 사왔습니다, 형님.
아! 아니, 근데 뭐, 왜, 아니, 원래 안 한다며. 갑자기 왜 안, 왜 갑자기 마음 바꾼 거야?
아니, 고민하다가 할 게 너무 없는 거예요.
어.
심심해가지고. 제가 심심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음, 심심풀이 땅콩이죠, 형님은.
아, 그냥 심심해서 이 형 대가, 아, 심심해서, 심심해서 그냥 내 대가리나 볶아야겠다.
그냥 땅콩 까먹으러 왔고요. 네.
어, 볶음물이 해야겠다. 그 마인드로 왔구만. <laughs> 아, 참나, 기가 차네. 와.
벌써 뒤졌나? <laughs>
<laughs>
응, 솔쿼드 이제부터 시작이고요.
아, 진짜 더럽게 못하네. 나이스! 아, 비행기가 이쪽 아니었나?
아, 비행기 동선이 안 좋았어가지고 애들을 못 만나네.
내 따라쟁이? 따라 말하고요?
그만 살려, 그만!
아, 괜히 갔네.
아씨!
<laughs> 저게 점프를 한다. 저 프로게이머 같은 소리하고 저자 빠졌네.
그치?
아, 진짜 씨! 이게 말이 되냐!
조용, 조용!
조용!
안 죽냐?
있다. <clears throat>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아, 뭐야? 아, 이 새끼 뭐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네이스! 네이스!
저기요, 의자 좀 바꿔주세요.
에?
의자 좀 바꿔달라고요.
아, 하고 있잖아요!
아, 의자 좀 바꿔달라고요.
아, 개인이 하고 있잖아요!
아니, 의자 좀 바꿔달라고요.
아니, 씨발, 하고 있는데 뭘 바꿔!
말린다고요.
<laughs> 아, 자, 아, 잠깐만요.
말린다고요.
아, 하고 있잖아. 아이, 진짜. 의자 다시 바꾸실래요?
죄송합니다.
아이씨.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와, 얘 왜 이렇게 하냐, 게임을?
개말렸죠? 개말렸죠?
아, 의자 바꾸면 안 됩니까? 아, 의자 주세요.
아, 무슨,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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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게임하고 있는데, 아, 뭐.
아, 바꾸니까 저도, 아, 아까 바꿔, 아니, 저도 바꿨잖아요.
아, 야, 이거 끝나고 바꿔드릴게요. 아, 존나 어이가 없네, 진짜.
아이씨.
별꼴이네. 아니, 이거 게임하고 있는데. 아니, 손이 문제죠, 뭐야. 의자 탓을 하십니까?
그럼 의자 왜 바꾸셨어요, 아까는?
저는 허리가 아프니까 이 의자, 의자를 쓰는 거예요.
저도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프니까.
그럼 평소에 그 의자로 하시지, 평소에는 의자 앉으시다가.
참. 어딨니? 의자 드릴게요.
아, 안 돼요, 아직.
의자 드린다고요.
안 된다고요.
의자 드린다니까요.
아, 주세요. 아, 빨리 주세요. 어우, 의자가 좋아. 팔 킬 치킨, 팔 킬 치킨, 팔 킬 치킨 이번 판 끝내야 돼.
역시! 아, 뭐야? 뭐야, 개새끼야! 친구 아니야, 개새끼야! 저런 개새끼가! 아, 아, 뭐야?
아, 제발. 나! 서클, 와, 서클.
나이스. 와, 씨발, 이걸 이걸 와, 이걸 못 잡네, 저 새끼. 진짜 씨. 나이스. 잘하네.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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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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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nice!
Nice! 나라라! 킹 진짜 nice.
Nice! Nice! Nice!
조용 조용.
Nice! 몇 개 남았어? 몇 개 남았어?
Nice! 다 왔다, 다 왔다! 일 kill 남았다, 일 kill 남았다, 일 kill! 일 kill, 일 kill!
Nice! 성태야! 성태야! 조사야! 배자! 물에 뜯어빼자! Nice! 진짜 몇 킬 남았어? 진짜 몇 킬 남았어?
아, 제발!
아, 아, 씨.
아씨.
이게 말이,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씨. 진짜.
아 진짜 씨발 진짜 영나. 아. 할 수 있다. 이렇게.
아 뭐야 씨발 헤드도.
나이스!
아 개뿔이야 진짜 이거는.
나이스! 성태 제발 진짜 제발 씨발 집중해 이 새끼야.
아 오히려 나도 산옥이야. 나도 산옥이야.
집중해 이 새끼야. 컷! 컷! 컷!
아 버그 고치세요. 버그 지금 악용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이게 왜 나 씨발 컴퓨터가 이렇게 됐는데 뭐 말 같지도 저래.
아 빨리.
아이고 웃기게 뻔해 이 개새끼 아주 그냥.
아니 버그 고치세요. 이거,
왜요 컴퓨터가 그런데 내 뭐 뭐 뭐 뭐.
이거 시간적 그림자 다 보이잖아.
야야야야야! 나이스! 제발 주여 하느님 할렐루야 제발 제발 사소서. 나이스! 제발 진짜 나 진짜 나무 가서 성경 진짜
아
나이스! 아야! 나이스! 나이스! 끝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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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끝났어요. 나오세요.
팔십삼 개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아, 존나 빠졌다. 전화세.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전화. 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전화. 이거 보시라고요. 제가 어떻게
아니 저는 이렇게 해서라도 아니 나 내가 이렇게 해서 멘탈 나가면
여기 몇 명, 지금 일곱, 여덟 명 있었습니다. 여덟 명. 제가 이거 봤단 말이에요. 여덟 명. 있었으면 씨발 다 잡는 건데, 여기 여덟 명인데. 아니, 씨발.
아니 그때 그 서현 누나 이렇게 치는 거 보고도 똑같이 따라하고 앉아있네. 이런 이런 새끼한테 내가 졌다고.
아니, 제가 오늘 이렇게 두 번 뒤졌습니다. 자, 태연아.
퇴근하세요, 태현씨.
세팅하자, 세팅.
이게 세게 하면 아프니까 키시고 가운데부터 각 잡, 자,
어.
땀 나가지고.
고정해 주시고
아,
저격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생각해라. 지금 시작하면 나중에 신발장 뺏길 수 있다.
아! 느낌 어때요?
어, 좀 이상해. 야, 느낌 존나 이상해, 이거.
그죠? 자, 한 번 더 갑니다.
어, 어, 느낌 존나 이상해.
제대로 갑니다.
아 이거 너무 신나신 거 아니야?
아! 이제는 어떠세요?
아, 좆됐다 진짜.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요 저?
삼삼삼팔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씨발, 대가리 그렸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성태야 좀 풀어주라.
아, 예. 와!
와, 성태 잘생긴 사람들 옆에서 혼자 머리 자르는 거 보니까 찌그러진 감자 대가리 같네.
아니, 컨셉 완전 바뀌었어. <laughs>
야, 잘 어울려, 뭐야? 어?
벌처 같은데?
어.
Like a Hellcat.